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에 이제 법사위원장을 야당이 몇 번 했던 것, 이것이 지금 관행이라고 자꾸 주장되는 것인데 그렇지는 않고 실제로는 어, 의석수를 기준으로 여야가 협의 혹은 합의해서 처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하반기에도요, 여전히 의석수를 기준으로 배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다음번, 이 다, 다음번 원내대표들끼리 합의를 하겠지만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는 어, 민주당이 어, 여당이고 그리고 의석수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상임위원장 전체를 다 가지고 와서 책임 정치하는 게 맞다. 의회, 의회주의에 오히려 부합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것은 어쨌든 간 원내대표 간의 협상의 대상이니 여기서 크게 더 말할 필요는 없고, 다만 어, 야당 의원님들이 말씀하시니까 제가 한두 가지 그냥 어, 팩트 정리를 좀 해드린 것입니다. 자, 그리고 특검에 대해서도 어, 반대 의견들이 있으신 것으로도 보이고, 뭐 지금 특검 공화국 아니냐라는 말씀도 하시는데, 이 특검이 우리가 왜 논의를 시작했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통일교 특검, 이거 야당이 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먼저 발의를 했어요. 그래서 민주당에서 전격 수용해서 우리도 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오늘 이 회의, 법사위 회의가 열리고 이 특검법 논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무슨 특검 공화국을 만들겠다거나 아니면 특검 기간과 관련해서도 마치 민주당이 지방선거를 염두에 두고 한 것처럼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야당이 발의한 특검법에도 보면 구십 일 플러스 삼십 일 연장 그리고 삼십 일 연장 더하도록 되어 있는데, 마지막 삼십 일 연장은 대통령 승인도 없이 특검이 자의적으로 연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니 결국에는 지금 야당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오히려 야당이 낸 법이 그렇다라고 어, 모순적인 주장 혹은 어, 자가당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회 견제 균형 문제 이런 것들은 어, 의회의 책임주의가 지금 오히려 더 중요한 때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조배숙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네. 아, 저는 그 법사위가 어찌 보면은 모든 상임위에서 저는 상원의 역할을 하는 그 모범을 보여야 되는 그런 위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데 어, 저희들이 돌이켜 볼 때 반성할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법사위원장 배분 문제가 의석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따라서 국회의장 그리고 법사위원장은 서로 국회의장을 여당이 차지하면은 법사위원장은 야당을, 야당이 하고 이렇게 교차적으로 해서 서로 견제와 균형을 했습니다.
그 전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처음에 민주당이 법사위원장까지 독식하다가 나중에 여론이 비등하니까 나중에 다시 법사위원장 반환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균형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코스피가 지금 사천육백 선이다. 그래서 아, 정말 좋은 일이죠. 그러나 실제는, 실제를 보면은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환율이 오늘자로 천사백사십팔 원입니다. 일 달러. 여태까지 이렇게 환율이 높았던 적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곧 천오백 원 선을 이제 가게 됩니다. 지금 국제적으로 달러는 약세입니다. 약세인데 왜 한국에서만 이렇게 환율이 올라갑니까? 여러 가지 지금 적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상법 개정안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가 외국에서 볼 때는 정말 투자의 매력이 없습니다. 강력한 노, 노란봉투법, 그리고 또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 중대재해처벌법 등 해서 너무나 규제가 많기 때문에 기업들이 새로 신규 투자를 안 하고 외국에서 지금 투자하는 데 대해서 상당히 유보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렇게 이 명과 암을 제대로 보시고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그 현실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제가 이 우리 법사위 참 문제가 뭐 많은 것이 여야가 협의를 해야 됩니다. 여야가 협의를 하고 충분히 들었으면은 그런 일이 없을 텐데 지난번에 보십시오. 지금 내란 재판 특별법인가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했지만 결국 법사위까지 일방 통과했지만은 나중에 이게 유연성 시비가 있으니까 로펌에다가 자문까지 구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법사위가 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본회의에서 저희들 열한 시에 본회의 들어가는데 열 시 반에야 수정안이 나와가지고.
네, 최혁진 위원님. <clears throat>
네, 아, 새해 첫 번째 법사위에서도 이제 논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서로 아까 우리가 복을 많이 받으시라고 이야기했지만 복이라는 것도 옳은 것은 옳다고 얘기하고 그른 것은 그르다라고 얘기할 때 오는 거지, 그른 걸 옳다라고 억지로 할 때는 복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법사위 위원장 얘기까지 하시는데요. 어, 장동혁 대표가 오늘 비상계엄에 대해서 형식적인 사과를 했는데 내용은 정말 이게 사과인지, 어제 어, 올해 지자체 선거 관련 여론조사 결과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거의 국민의힘의 텃밭이라고 하는 강원도 영동 지역에서조차 국민의힘이 폭망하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마지못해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국민 앞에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는 정당에게 어떻게 법사위원장 같은 지금 내란을 척결해야 되는 국면에 중차대한 역할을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무리한 요구는 하지 마시고 현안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법사위원회 작년에도 굉장히 많은 파행 시끄러운 소리가 있었지만 저는 그 원인을 수차례 아, 이 자리에 계신 나경원 의원의 문제를 이야기했습니다. 사법부의 내란 방조 동조에 대한 의혹에 국정감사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 이해충돌이 있는 분이 앉아서 간사 자리를 계속 요구하면서 법사위의 정상적인 운영을 파행으로 몰고 갔다라고 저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고 어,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저는 어, 굉장히 중차대한 결정을 먼저 하고 우리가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의사일정 안건에 보게 되면 통일교의 불법 정치자금 또 정치권과의 유착 문제와 관련된 특검과 관련된 법안을 오늘 심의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통일교와의 유착 의혹이 있는 분이 아, 이 자리에 또 앉아 계신 거 아닙니까? 이건 이해충돌에 해당하지 않습니까? 나경원 의원 관련해서 어, 통일교 방문했냐라고 하는 물음에 통일교 시설 구경은 갔지만 그곳이 천정궁인지는 몰랐다. 한학자 총재와 차 한잔 마신 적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술은 마셨는데 음주운전은 한 적이 없다. 라는 말과 뭐가 다른지 저는 아, 납득이 잘 안 갑니다. 천정배, 아, 전성배, 전성배 알선수재 등 혐의 재판에 통일교의 일정을 준비할 수 있는지, 조율할 수 있는지 우리 당사에서 해달라. 녹취록이 공개가 된 상황입니다. 이게 유착이 아니면 뭐가 유착입니까? 권성동 의원도 돈을 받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돈을 받았다라고 밝혀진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특검법이 온전하게 심의가 되려고 한다라면 이런 의혹이 있는 분은 이 자리에서 벗어나 주시는 게 적절하지 않은가. 추미애 위원장님, 이 부분부터 논의가 필요하지 않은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주진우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십시오.
우리가 국회의장과 어, 법사위원장을 여야가 나눠서 맡았던 것은 다 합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법안을 상정함에 있어서 어느 다수당이 일방적으로 스케줄을 마음대로 하지 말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최소한의 수기기간을 보장함으로써 그 수기기간 내내 어, 토론과 또 타협을 통해서 국민을 위해서 적정한 법안을 어, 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국회의원 자꾸 의석수 말씀하시는데 그 당선되지 않은 그 해당 지역구의 표 중에서 반대를 던진 분들의 국민의 의사도 당연히 존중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다수당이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논리는 성립하지 않고요. 특히 이 수기기간이 사실은 계속 보장되어야 되고 지금 국회법상으로도 최소한 수기기간을 보장하도록 돼 있는데 정말 긴급한 상황에서나 그 수기기간을 수기기간이 있더라도 어, 법안을 상정할 수 있도록 아주 예외 규정을 만들어놨는데 예외가 원칙이 돼버렸어요. 오늘도 방금 뭐 표결해가지고 지금 종합특검법이라든지 이런 법안들이 오늘 갑자기 올라와서 오늘 또 소위 잠깐 하고 또 전체회의 잠시 해서 통과시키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어떻게 토의를 하고 이게 국민 세금이 수백억이 들어가는 것들인데 어떻게 적정한 법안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법안과 관련해서 어, 최소한의 수기 기간을 지금 한두 번 어긴 것이 아니고 매번 이렇게 하거든요. 하루짜리 회의를 할 거면은 무슨 아까 무슨 심도 있는 논의를 했습니까?